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태양에 내 몸을 던지는 기분이다. 청소년을 위한 철학책을 처음으로 쓰고 있는데 워낙 중요한 책이라서 초몰입을 이십사 시간 내내 계속해서 반복하며 살아서 음, 이게 뭘까? 태양에 내 몸을 던지는 기분이다. 과열로 터질 것만 같은 기분이지만 써야 한다는 생각이 나를 이끈다. 이제 거의 끝이 보인다. 조금만 더 터질 듯 살아보자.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면 해낼 수 없는 책이니까. 글로 삶이 바뀌는 그 아름다운 순간을 생각하면 모든 노력을 아낄 수가 없다. 잠들기 전에 천천히 세 번만 읽으면 하루를 평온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글. 일. 더 아름다운 시절이 있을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바로 지금이 우리의 시절이라는 것이다. 이. 지금 내가 얼마나 뒤에 서 있는가를 생각하기보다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나를 위해 울고 있는지를 생각하며 감사하라. 삼. 먼저 사랑을 고백하는 사람은 아주 잠시 바보가 될 수도 있다. 하지만 거절당할 용기를 내지 못하는 사람은 평생 바보처럼 후회하며 살아야 한다. 사. 모든 사람은 매일 삶의 의미를 찾는다. 그러나 아무런 의미도 찾지 못했다고 자신을 비난하거나 아파할 필요는 없다. 의미가 없는 것 역시 하나의 의미이다. 오. 사랑하라고 말하는 건 쉽지만 사랑의 실천은 매우 어려운 일이다. 당신의 하루가 힘들고 고된 이유가 거기에 있다. 위대한 사랑을 오늘도 실천하며 살았기 때문이다. 당신 오늘 참 아름다웠다. 김종원, 김종원 작가, 인문학, 자기개발, 책, 독서 글쓰기, 강의 강연, 사색, 필사, 낭독, 태도.
카카오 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 공부. 가치 있는 인간관계를 맺는데 늦은 때란 없다. 일. 서로가 나쁜 놈이라고 욕하며 비난할 땐 둘 다 똑같은 놈이라고 생각하면 맞다. 더 나쁜 놈을 굳이 구분할 필요는 없다. 과도한 욕심으로 시작한 경쟁이었으니까. 어떻게든 비난하고 어떻게든 옹호하는 그 공간에서 벗어나면 비로소 시야가 넓어진다. 이. 당신이 분명한 색을 갖고 있다면 굳이 사람들 속에 들어가 섞이지 말라. 일 년 혹은 삼 년 정도는 독서와 글쓰기로 자신의 색을 더욱 뚜렷하게 만들어라. 혼자서도 자기 색으로 충분히 빛날 때 무리에 섞여야 자기 빛을 낼 수 있다. 삼. 가진 게 없는 사람은 자꾸만 인간관계라도 넓히려고 하지만 스스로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매일 인간관계를 좁히며 산다. 넓히는 건 기계도 가능한 일이지만 좁히는 건 사람만 가능한 일이다. 사. 감당할 수 있어야 아름답다. 배려와 양보를 했지만 정작 내가 힘들다면 그 배려와 양보는 거짓이자 헛것이다. 거절할 자신이 없어서 할 수 없이 나온 나약함의 증거라서 그렇다. 매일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선을 측정하고 기준을 세운 후에 움직여라. 오. 만나면 자꾸 설교를 하거나 조목조목 간섭하는 사람을 곁에 두지 말라. 그건 애정에서 나온 언어가 아니다. 하지만 가장 최악인 경우가 있으니 바로 교묘하게 이간질을 하는 사람이다. 이간질하는 사람은 당장 쫓아내야 한다. 이천이십사 년 김종원 작가. 사랑받고 밝게 잘 자란 아이로 키우는 열여덟 가지 대화 주제. 일. 요즘 엄마랑 같이 하고 싶은 일이 있니? 이. 네가 좋아하는 친구는 다른 친구들이랑 뭐가 달라? 삼. 자신의 생각을 야무지게 잘 말하는 사람이 있지. 그렇게 되려면 어떤 책을 읽어야 할까? 사. 아, 정말 사랑스럽다 라는 생각이 든 풍경을 본 적 있니? 오. 네가 생각하는 너만의 최고 장점 세 개를 꼽는다면? 육. 너는 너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니? 그 이유는?
칠. 너랑 엄마의 공통점이 뭘까? 우리 다섯 개만 찾아볼까? 팔. 요즘 혼자 있을 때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니? 구. 네가 용기를 내지 못할 때 뭐라고 응원하면 힘이 날 것 같아? 십. 엄마 아빠가 무슨 말을 할 때 가장 기분이 나쁘니? 그 이유는? 십일. 특별히 좋아하는 계절이 있다면 겨울은 어떻게 생각해? 십이. 엄마랑 아빠는 사이가 어떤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십삼. 최근 가장 부끄러웠던 기억이 언제야? 다시 돌아가면 어떻게 하고 싶니? 십사. 인사를 잘하면 뭐가 좋은 걸까? 그 이유는? 십오. 장난감이 많으면 꼭 좋은 걸까? 넌 어떻게 생각하니? 십육. 자존감이 높은 사람의 특징은 뭘까? 그렇게 되려면 뭘 하면 좋을 것 같아? 십칠. 올해가 가기 전에 꼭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그 이유는? 십팔. 양보하는 게 무조건 좋은 걸까? 네 생각은 어떠니? 한 사람의 언어 수준은 그가 앞으로 볼 세계를 결정합니다. 아이가 앞으로 만날 세계의 수준 역시 부모가 보여준 언어의 수준을 통해서 지금도 하나하나 결정되고 있죠. 일상에서 산책할 때나 식사할 때 늘 아이에게 지금 소개한 말을 들려주며 대화를 해보세요. 부모의 지혜로운 질문 하나로 아이가 살아갈 인생의 수준이 달라집니다. 육십육 일 자존감 대화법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 스타그램, 육아일기, 육아정보, 칠 세, 팔 세, 구 세, 초등학생, 중학생, 사춘기, 대화, 부모교육, 자녀교육, 육십육 일, 육십육 일 자존감, 대화법. 아들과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내 아이 성장 일력. 잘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더 중요한 건 처음 마음 그대로.
언제나 끝까지 가야 한다는 거야.